왔구나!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아마도 굉장히 바빴을 것 같아요. 어버이날도 있었고, 어, 그래서 피로도 많이 쌓였을 텐데, 오늘은 어르신들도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지만 우리 선생님들도 예, 혹시 집에 가서 하실 수 있으면 뭐 피로도 풀리고 예, 또 건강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이렇게 전달할 때 보니까 선생님들이 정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셨는데요. 어, 자꾸 선생님들이 유익할 수 있도록 많이 어르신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올려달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어, 우리 선생님들도, 선생님들께서도 어, 아, 이런 거 해주세요 하고 또 뭐 댓글도 올려주셔도 괜찮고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풍선을 준비해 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에 천 원 하는 그런 아주 값도 싸고 운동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건데요. 자, 요거를 저는 오늘 두 개만 쓸 거예요. 이렇게 두 개만. 그래서 일단은 폐활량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일단 불어볼게요. 딱 요 정도 크기로 묶어볼 거예요. 너무 크면 빵빵해서 금방 터질 수 있으니까 요 정도 사이즈는 이렇게 눌러도 잘 안 터져요. 그래서 하나, 예, 죄송하지만 여기다 껴볼게요. 네. 자, 또 하나는 딱 사이즈를 맞춘다면 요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어, 어, 참여 집에 가서 어, 하셔도 되는 부분이지만 일단은 오늘 시간에는 어, daycare나 요양원, 요양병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풍선을 두 개 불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한번 잡아볼 거예요. 그런데 좀 딱딱한 걸로 잡으면 음, 이 손에 이 질감도 그렇고 좀 불편하시다고 하는데 이, 이 풍선은 말랑말랑하고 손에 이렇게 만진 촉감도 좋기 때문에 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해서 손가락으로 엄지, 검지, 중지, 약지, 그 다음에 새끼손 이렇게 누르다 보면 손가락 운동도 되고 또한 예, 팔목 운동도 되고 또한 예, 팔꿈치 운동, 예, 자, 어떤 분들은 이걸로 물병으로도 하고, 하게, 하기도 하고요. 아령으로도 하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어르신들은 묵직한 것보다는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어봤어요. 이 불어본 거를 손으로도 만지고, 자, 조금 있다가 이렇게도 껴볼 거예요. 자, 왜냐면 허벅지의 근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자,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허벅지에 약간의 힘이 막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다른 분들께서는 여기다가 책도 놓고 다른 묵직한 것도 놓고 그래서 허벅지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풍선으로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질감도 좋고, 예. 그리고 특히 daycare나 요양원이나 또 요양병원은 어르신들이 앉거나 또 우리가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의자에 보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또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하체 운동을 아주 편하게 잘 할 수 있어요. 허벅지에다가 공을, 풍선을 불어넣고, 자, 이렇게 들어보는 거예요. 그냥 올리는 것보다, 예, 이 잡아주면서 하는 운동이 허벅지의 근력을 꽉 잡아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운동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서 또한 얘를, 자, 여기에다가도 복숭아뼈 이렇게 놓으시고요. 또 여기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볼 거예요. 네, 이렇게도. 자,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 발만 하면, 예, 발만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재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흥미도 주고 또 운동이 내가 잘 할 수 있나 하나 하기 위해서, 확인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껴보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면 반칙, 예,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규칙을 주고 딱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볼 거예요. 네. 어우, 진짜 막 힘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요즘 풍선들은 잘 안 터지고 크게 안 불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다 된 다음에는 어르신들은 이런 하얀 실내화를 신고 하시잖아요. 요거를 벗으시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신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오늘 그냥 신고 할게요. 이렇게 놓고 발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중심을 못 잡으시니까 한쪽 발만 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양발을 올라가는데 어떤 분들은 터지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안 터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원래 우리 젊은 분들은 짐볼을 놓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짐볼은 너무 크고 또 한 다섯 분, 또 다섯 분 이상 어르신들한테는 또 드리기도 하기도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풍선 갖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안 터지는 부분, 자, 이렇게 이렇게 해볼 거예요. 이거 아주 재밌고요. 또 느낌도 좋고 마찬가지로 앉아서 할 수 있는 진짜 유산소 운동도 돼요. 근력 운동도 하고 유산소 운동도 하고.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해 봤어요. 이렇게 굴리기도 하고요. 네, 아주 재밌어요. 아마 어르신들도 재밌어 하시고 또 운동도 되고 몇 마리 토끼를 잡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네, 자, 이렇게. 네. 자, 이 부분을 오늘 제가 운동에 맞춰, 음악에 맞춰서 해볼까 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선생님들도 앞으로 이모자 우리 인생 건강하고 멋있게 폼나게 살아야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노래 폼나게 살 거야를 제가 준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애기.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풍선을 놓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도 하고 다시 한번 앞으로도 팔목. 하나, 둘, 셋, 넷. 부딪히고 다시 한번 엄지 누르고 검지 누르고 중지, 약지, 애기. 자, 다시 한번 엄지, 중지, 약지, 애기. 자, 손가락으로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꽉꽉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앞으로. 자, 이번에는 허벅지다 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양어깨, 양 의자에 손 잡으시고, 자, 위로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호흡 들어 마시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종아리로 갈게요. 자, 복숭아뼈. 하나, 둘, 셋, 넷. 자, 쭉 펴고. 자, 발목하고 다시 한번 내리고. 자, 다시 한번 쭉.
다시 한번 쭉. 자, 이렇게 안 떨어지면 잘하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발 밑에다 놓고 하나, 그렇죠. 자, 한 발부터. 자, 그 다음 발 놓고. 자, 양쪽으로 비비고. 자, 좌우로 돌리고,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자, 이번에는 쿵쿵 굴려보세요. 하나, 둘. 자, 굴리고. 박수! 자, 어떠셨어요? 제가 볼 때는 어, 풍선 갖고 자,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멀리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수업해서 그런지 선생님도 괜찮으셨어요? 저는 오늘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풍선으로 선생님들도 예, 피로도 풀으시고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 즐거운 도구로 또 간단한 도구로 예, 여러 가지 예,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부분을 오늘은 해봤어요. 아무쪼록 어, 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 주에 선생님들 또 재밌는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기왕이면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